제가 방송 꼭 하고 싶었던 건데 못했던 게 하나 있어서 제가 이거 따로 빼놨거든요. 190, 내가 <laughs> 너무 억울해서 페이지도 기억하는데요. 198页。大家请翻到198页，就是如果你们有这个课本的话，可不可以打开198页？혹시 갖고 계시면 198페이지가 맞을 거예요. 맞네. <laughs> 맞아. 198페이지가 맞을 거예요. 네, 여기 한번 보시면 제가 되게 좋아하는 글귀가 있어서 같이 하고 싶었는데 그때 못했던 게 있었거든요. 요거 같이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서 그냥 인사하기 참 좋은 문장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같이 있지 않아도 같이 있다는 거, 네, 얘기해드리고 싶어가지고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문장 한번 우리 예쁜 노래 좀 깔고 한번 들어볼게요. 他向她求婚时，只说了三个字：相信我。他为她生下第一个女儿时，他对她说：辛苦了。女儿结婚的那天，他看着她说：还有我。他收到她并未通知那天，重复地说：我在这。他要走的时候，他吻着他的额头轻声说：你等我。这一生，他没有说过一次我爱你，但爱没有离开过。 해석되시는 분이 있을까요? 아마 이 책을 처음 할 때였으면 해석이 안 됐겠지만 지금 이제 8개월 공부했으니까 얼추 느낌적인 느낌으로 뒤에 있는 세 글자 정도는 해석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같이 한번 한 문장씩 볼게요. 他向她求婚时，他그가向그의 그녀에게 求婚은요 결혼을 구하다. 그러니까 프로포즈를 할 때예요. 好感动吧。对，我头一次看这个短文的时候，好像我记得那时候我哭了。 <laughs> 그때 되게 많이 울었던 기억이 나는데 저도 지금은 약간 이제 이렇게 막 나이도 들고 하니까 눈물이 날 정도는 아니지만 처음에 들었을 때는 되게 정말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他向她求婚时, 그가 그녀에게 프로포즈를 했을 때 只说了三个字, 그저 세 글자뿐이었다. 这就是相信我, 날 믿어. 나 한번 믿어봐.
他为她生下第一个女儿时, 그녀가 그를 위해서 첫째 딸을 낳았을 때 그때도 그는 他对她说辛苦了, 그저 수고했다 라는 말뿐이었어요. 女儿结婚的那天, 그러다 시간이 지나고 딸이 결혼을 하던 그날 他看着她说, 그가 그녀를 보면서 말했어요. 还有我, 내가 아직 있잖소. 딸은 갔지만 내가 아직 있잖소. 他收到 받았어요. 뭘 받았냐면 他病危通知라고 써있잖아요. 그녀의 병이 위독하다는 통지를 받았던 那天 그날 重复的说 계속 반복해서 얘기했어요. 아, 괜찮아, 괜찮아. 我在这儿.我在这儿. 내가 여기에 있어. 아까 不怕不怕 아까 봤던 그 문장에 우리 不怕不怕 있었잖아. 不怕不怕.我在这儿呢. 내가 아직 여기 있어. 무서워하지 마. 그리고 他要走的时候 이때 그녀가 떠난다는 건 이때 走는 정말 뭐 我走了 하고 가는 그 走가 아니라 세상을 떠나려고 할 때, 그녀가 이제 정말 떠나려고 할 때 他吻은 키스를 하는 거예요. 입맞춤을 했어요. 어디에? 그녀의 이마에 가볍게 입맞춤을 하면서 轻声说 가볍게 얘기했어요. 조용하게 얘기했어요. 你等我，你等我. 하늘나라에 먼저 가서 你等我 기다려줘. 你等我。这一生 이 한 생애 동안 他没有说过一次我爱你. 그는 그녀에게 没有说过我爱你 사랑한다고는 말하지 못했지만 但爱 그치만 사랑은 没有离开过. 단 한 번도 떠난 적이 없었어요. 라는 문장이었거든요. 아, 想起你婆婆，婆婆吗？不是婆婆，老婆。想起你的老婆는 와이프인데 외할머니는 外婆，외할머니 外婆，想起你的外婆。有人想起自己的老婆，有人想起自己的外婆，有人想起自己的婆婆， <laughs> 是不是啊？对，爱没有离开过。其实今天就，这一天我也很想说，其实我经常就表示不了，我不知道怎么感谢才好，真的表示不了。不过，我的真心一直都在的，我的爱没有离开过你们。그래서 그냥 꼭 전달하고 싶었어요. 저는 약간 다른 BJ분들처럼 뭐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는 것도 없고 해드릴 수 있는 게 그냥 중국어 이렇게 얘기해드리고 설명해드리고 그런 거밖에 없어서 계속 되게 죄송했거든요. 160명이 60명이 될 때까지 별로 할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너무 죄송했는데 그래도 계속 그 메시지 전달하고 싶었어요. 진짜 진심을 다해서 이 시간들 준비했고 <laughs> 그랬다는 거 꼭 얘기해드리고 싶어서 마지막으로 이 컨텐츠 하게 돼서 그것도 또 좋은 것 같아요. 네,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했어요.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읽어드릴게요. 他向她求婚时，只说了3个字：相信我。他为她生下第一个女儿时，他对她说：辛苦了。女儿结婚的那天，他看着她说：还有我。他收到她病危通知那天，重复地说：我在这儿。他要走的时候，他吻着她的额头轻声说：你等我。这一生，他没有说过一次我爱你，但爱没有离开过。这8个月的时间，还有，我直播的这大概1000天的这时候，感谢你们一直陪我在一起哦。不哭不哭。 <laughs> 이때도요, 아까 뿌파 뿌파 했던 것처럼 뿌쿠 뿌쿠 이렇게 얘기하면 더 예뻐요. 비에쿠 비에쿠 말고 뿌쿠 뿌쿠. 아니에요. 내일도 파고다에서 방송할 거고 12월은 아직까지 방송 계획이 있어요. 지키석사님 감사합니다. 근데 이 말 되게 와닿는다. 눈물 참으면 가슴에 멍든다는 말. 아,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배꼽시계님 감사해요. 谢谢你的337个加油个星星气球啊，托你的福啊，就会加油的，谢谢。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안 돼, 울면 꼴보기 싫잖아. 웃는 것도 너무 웃으면 뇌파 울린다고 웃지 말라 그러는데 울면 꼴보기 싫잖아. <laughs> 저 방송하면서 그래도 한 번도 울지 않았죠. 나 그거 되게 다 되게 스스로 되게 기특한 것 같아. 저는 사실은 원래 좀 감정 기복이 커가지고 밖에선 잘 울고 다니는데 방송에서 잘 안 울어가지고. 빈결님 공부 열심히 해서 훌륭한 어른 되세요. 근데 난 요새 이 말 못하겠어. 나는 요새 우리 학원에 오는 어린 친구들한테 공부 열심히 하라고 안 해. <laughs> 하이즈라님 감사합니다. 谢谢你的99个星星气球. 지금 청문회에서 헛짓거리 하는 새끼들은 전부 공부 열심히 하는 새끼들이야. 공부 열심히 하면 그런 어른이 될 확률이 많은가 봐. 그냥 생각하는 방법을 아는 어른이 됐으면 좋겠어. 왜 그 좋은 학교들 나와가지고 왜 전부 다 그 좋은 학교 그 똑똑한 <laughs> 어린 시절 보내고 왜 다 그렇게밖에 못 살고 그렇게 많은 지식들을 알고 있는데 왜 부끄러운 건 모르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우리 중학생들한테 공부 열심히 하지 마. 대신에 그냥 좋은 거 좋아하면 되게 행복해지는 거가 뭔지 잘 생각해보라고. 음, 음. 그 공부하는 게 그렇게 멋진 삶인 것 같지 않아요. 근데 공부를 안 하면요, 공부를 잘한 애들을 못 이겨요. 맞아, 가정교육이 문제인가 봐.
是 我已失去谈论幸福的权
그냥 좀 부끄러운 걸 알면 어떨까. 그 생각이 많이 들어요.
利，就连最后的最后都不是我的决定。
<laughs> 공부하지 말아야지. 응, 그냥 공부하지 마.
我 总是在绚烂的
공부하지 말고 어떻게 사고하는 게 더 옳은지를 생각해.
夜晚显得消极，怀念着
그래서 저는 요새 어, 뭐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막, 그런 제안을 많이 받아요. 약간 스타 강사가 되고 싶지 않냐. 근데 되고 싶지 않아요.
那段。
<laughs> 될 수 없어서이기도 하지만 별로 되고 싶지 않아요. 그냥 왜냐하면 나중에 더 기억에 남는 사람은 스타 강사가 아닐 것 같아요. 지금 우리 뭐 한때 뭐 막 토익의 강자, 뭐 막 신토익의 뭐 누구, 뭐뭐의 제왕, 뭐 하지만 잘 모르잖아요. 잊혀지겠죠. 근데 저는 나중에 우리 그 공신 강성태 씨가 사회기업 운영하면서 15년 동안 수능을 한도 빠짐없이 보고 되게 약간 공부할 수 없는 형편의 친구들한테 이렇게 진로 상담이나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무료로 하면서 되게 의미 있는 뭐 그런 걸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강성태 씨의 어떤 행보들을 되게 많이 이렇게 예의주시해서 보고 있고, 그리고 강성태님 되게 존경하고 있는데, 뵌 적은 없지만 되게 존경하는데, 나중에 시간이 흘렀을 때 그분을 기억하는 사람이 훨씬 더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遗憾，心里却是感激。如果是因 为
그리고 나는 그냥 그게 더 의미 있는 일인 것 같아요.
那最后一次的对峙，才让今天的我们能
그쵸. 너무나 멋진 공부 잘한 몇 안 되는 사람이죠. 그리고 조금이라도 그분은 정말 세상을 조금 더 좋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은 믿음을 주는 사람. 그래서 닮고 싶은 사람이에요.
够变得诚实。是不是我应该感谢你当时
아니요, 오늘은 마지막 방송이 아닙니다. 내일도 파고다티비에서 방송을 할 거고요. 그리고 일요일날도 정상 방송할 거고, 크리스마스 날 방송할 거고요. 연말에 새해 인사하는 방송, 아까 어디 갔지? 이렇게 방송을 할 거예요. 지금 제가 막 이렇게 마지막인 것처럼 인사를 하고 있어가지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laughs> 많을 것 같아가지고 이 책이 끝난 거고요. 중국어를 통한 어떤 그게 아프리카 TV 방송이 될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중국어를 통해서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으면 뭐든지 할 거고요. 뭐든지 할 거고요. 지금은 약간 떠난 사람들에 대한 어떤 막 추억 같은 거에 약간 depress 돼 있는 약간 좀情绪很低落的情况 그런 상황이라서 我只是要正能量 그냥 약간 파워업을 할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시간을 조금 주시면 正能量을 조금 보충해가지고 다시 심장이 뛸 때 <laughs> 다시 막 미치게 여러분들에게 동량 보호가 뭔지, 시간 명사, 시간 부사 어떤 것들이 있는지 막 알려주고 싶을 때가 곧 오겠죠. 성격은 성격이니까. 그러면 그때 다시 방송에서 뵐 거고요. 그냥 메시지를 전하고 싶었어요. 그냥 할 거예요. 할 건데, 다시 제가 잠깐 쉬었다가 방송을 다시 시작하면 그때는 정말로 진짜 진짜 앞으로 오랫동안 함께 하실 분들이 다시 돌아와 주시겠죠. 그런 시간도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서요.
的冷静，只是我软弱。
<laughs> 그 와중에 마중책을 어제 사신 분이 계시는구나. 네, 유튜브에 영상 다 올라와 있으니까 천천히 쫓아오시면 될 것 같아요. 30강 다 있거든요. 한 강도 빠짐없이. 만약 유튜브에 없는 게 있으면 블로그로 오시면 돼요.